안녕하세요. 건강의 재발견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대장암, 췌장암 등 식생활을 통해 생기는 질병이 늘어나면서 쌀밥과 잡곡밥에 대해 엇갈린 시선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흰쌀밥, 흰식빵보다는 잡곡밥, 통밀빵 등을 몸에 좋은 음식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흰쌀밥은 잡곡밥에 비해 홀대를 받고 있습니다. 무조건 잡곡밥이 흰쌀밥보다 좋을까요? 잡곡밥이 오히려 치명적일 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잘못 알고 있던 잡곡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잡곡밥은 흰쌀밥보다 섬유질, 미네랄, 비타민이 더 풍부합니다. 잡곡 중에서도 정제된 곡물보다 거친 상태의 곡물, 즉 전곡을 섭취하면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잡곡의 영양소 중 가장 중요한 것이 식이섬유소입니다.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고 콜레스테롤 배출과 혈당 조절에 기여합니다. 도정하지 않은 잡곡은 도정한 잡곡에 비해 곡물 섬유소가 풍부해 위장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잡곡밥은 암도 예방할 수 있을까요? 대한암협회는 학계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잡곡밥에 함유된 식이섬유소와 암과의 관계는 여전히 논쟁 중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소는 유방암, 난소암의 예방과는 관련성이 없는 것으로 일관되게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탄수화물의 섭취량과 암과의 관련성도 미약해 탄수화물과 유방암, 췌장암, 방광암 등과의 관련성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대한암협회는 잡곡밥 자체와 암과의 관련성에 관한 직접적인 증거는 없다면서 도정하지 않은 잡곡밥의 섭취를 통해 대장암의 위험도를 약간 낮출 수는 있다고 했습니다. 쌀밥은 잡곡밥과 달리 건강식과는 거리가 먼 것으로 오해를 받고 있지만 암 전문 의사와 영양사들은 체력과 면역력이 약해진 암 환자에게 쌀밥을 권유합니다. 왜 그럴까요? 국립암센터는 잡곡류는 암 환자의 경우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동안 흰밥 위주로 섭취해야 한다면서 밥은 환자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므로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탄수화물 섭취량과 사망의 상관성을 조사한 최근 연구 결과 하루 섭취량이 전체 칼로리의 50% 55%로 권장량을 섭취한 그룹은 사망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적정량의 쌀밥을 먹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러나 절대적인 에너지 섭취량이 많고 쌀밥을 권장량 이상 섭취했을 때 당뇨나 대사증후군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쌀밥과 함께 다양한 채소와 육류, 유제품 등을 골고루 먹으면 만성질환이나 대사증후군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식사할 때 먹는 순서를 채소고기밥 순으로 하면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쌀밥을 먹기 전에 채소 반찬, 생선이나 육류를 먼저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높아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던 잡곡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